요즘 들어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하고 사소한 일에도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으시죠. 잠도 잘 안 오고 혼자 있으면 괜히 불안해지고 괜찮다고 해도 마음이 따라주지 않을 때 혹시 요즘 그런 날들 많으신가요? 병원 갈 정도는 아닌데 계속 이런 마음이 반복되면 더 지치고 힘들 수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아주 단순하지만 효과 있는 다섯 가지를 천천히 해보세요. 의사 선생님들도 권하는 방법이고 집에서도 누구나 따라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숨을 천천히 쉬는 것입니다. 천천히, 아주 천천히 코로 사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육 초 동안 내쉬어 보세요. 이걸 몇 번 반복하면 놀랍게도 심장이 조금씩 차분해집니다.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. 나 지금 좀 불안하구나, 화가 나 있었구나. 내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이름 붙여주는 겁니다. 그 순간부터 감정이 조용히 가라앉기 시작합니다. 손을 살짝 비벼보는 것도 좋아요. 양손을 비비면 손끝이 따뜻해지면서 몸도 마음도 안정돼요. 생각이 머리에서 손끝으로 옮겨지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런 다음 창문을 열고 하늘을 바라보세요. 멀리 보이는 구름, 나무, 햇살, 그걸 보는 것만으로도 복잡했던 생각이 조금은 쉬어갑니다. 마지막으로 감사한 걸 하나만 말해보세요. 작아도 괜찮습니다. 오늘 하루 잘 지나가서 고맙다. 지금 숨 쉴 수 있어서 감사하다. 그렇게 말하는 순간 뇌에서는 스트레스를 진정시키는 호르몬이 나옵니다. 이 다섯 가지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한번 제대로 해보면 그 힘을 알게 됩니다. 약도 병원도 필요 없이 내 마음을 내가 다독이는 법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.